내일은 해안 지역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이 삼십 도 이상까지 오르면서 더위의 기세가 이어지겠습니다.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제주도는 새벽부터 오후 사이 비가 내리겠고요. 낮 동안 대기 불안정으로 강원 산지와 전북 북동부에는 오후 한때 소나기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은 해안 지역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삼십 도 이상으로 올라 덥겠는데요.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제주도는 남쪽에서 유입되는 고온다습한 공기의 영향으로 제주도 산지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, 그 밖에 제주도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 강수가 예상되고요. 강원 산지와 전북 북동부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 한때 오 밀리미터 미만의 소나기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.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자외선 지수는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으니 자외선 차단제나 모자, 양산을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. 목요일에는 제주도는 낮부터 수도권과 충남, 전라권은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금요일에는 전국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요. 제주도는 토요일까지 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. 잦은 비 소식이 있지만 낮에는 계속해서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